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90레벨 73,300 팔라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탈퇴 가능 1대 본주님 카탈 가능이고, 자, 아바타부터 바로 보시면은 아바타 전설 중복 2장, 2장 보유 중이시고, 보유효과에 전설 14장판, 영웅 풀장판 되어 있고, 아바타는 팔라딘 중에서는 1tier, 네, 보호의 시프 가지고 계시네요. 다른 것들도 이제 좋은 티어들, 높은 티어들 가지고 있습니다. 축복도 있고. 자, 거기에서 중요한 거는 탈것, 네, 탈것 1신화입니다. 탈것 1신화인 계정이고, 전설 중복 한 장 있고, 보유효과에 1신화, 그리고 전설 12장판, 영웅이 44장판 되어 있고, 날 것도 1tier 이제 공격 날 거 가지고 있네요. 신화가 방탈인데 1신화라서 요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기 형상. 아, 그리고 재뽑권 가능합니다. 탈건만 재뽑권 가능. 자, 무기 형상 보시면은 전설 중복 없고 보유효과 3장판, 그리고 영웅 56장판 이렇게 깔려 있네요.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효과에 67%에 공격력이 55, 명중이 64, 마명이 30, 치확이 19, 치명타 데미지 65에 1뎀 59, 스뎀 47, 5뎀 33에 마뎀 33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 룬 한번 보실게요. 자, 룬은 적중 영웅으로 되어 있고, 예리 한 줄 영웅, 지혜 한 줄, 그리고 예리는 희귀 한 줄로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자, 룬 옵션 보시면은 손눈이 일단은 영웅이 총 5개입니다. 아, 총 6개네요. 6개. 자, 총 손눈이 6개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윗눈이 일단은 영웅에 이렇게 3개, 윗눈 3개, 희귀 하나 이렇게 돼 있고, 시겔룬은 이렇게 3개, 여기 영웅 4개, 총 5개, 희귀까지 5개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라는 점, 세팅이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 있다. 그리고 세트에 적중 6강에 예리 4강, 용맹, 지혜 1강 이렇게 세팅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각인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에 명중이 무려 20입니다. 예, 명중이 무려 20이고 모뎀이 7%, 치저가 18%, 상저가 8% 이렇게 세팅이 잘 되어 있다. 그리고 특화의 몬스터에게 회피 3, 모두에게 공격력 8, 치확 3, 반모 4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명중이 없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공격력이 무려 8이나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호석 보시면은 가호석도 아주 잘 되어 있거든요. 상징 포인트에 44 공허, 두 번째는 43인데 하나만 더 올리면 모뎀이 또 올라가겠죠. 영웅으로 아무거나 바꿔줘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거는 44로. 자, 그리고 어둠 44 이렇게 깔끔하게 세 칸도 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킬 강화 보시면 일반 고급 올 초월에 신규 스킬 배워져 있고 파괴 강타 배워져 있죠. 예, 배워져 있는 상태에서 신체 정화 1강, 대지의 가호 3강, 정의의 강타 3강, 회전방패 4강 이렇게 돼 있고, 패시브에 신의 축복 5강에 공격의 지인 5강, 마력 축복 5강 돼 있고, 세인트의 명상 배워져 있습니다. 명상 배워져 있고, 봉인석 한번 보시면은 봉인석 10, 13, 11, 12, 11 이렇게 돼 있네요. 증폭의 레벨 50 달성 이렇게 돼 있고, 결속도 잘 돼 있거든요. 자, 1번에 명중 6결속에 스댐 1결속, 스댐 1결속 돼 있네요. 스댐 1결속 돼 있고, 두 번째는 치확 6결속, 그리고 마지막에는 반모 1결속에 전설 반모 1결속에 영웅 반모 9결속입니다. 8결속 하나에 따로 1결속 하나 돼 있고, 스댐 하나 또 붙어져 있네요. 그리고 각이 저기 결속이 두 개 있는데 명중 6결속, 공격력 8결속입니다. 두 번째 거는 공격력 8결속, 그리고 반모 6결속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봉인석 기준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자, 공격력 보면은 공격력 300, 명중 421 나오고, 치확이 80%, 치명타 데미지가 162%, 재감이 56, 스댐이 136, 모뎀이 95, 마뎀이 50%네요. 마뎀이 50% 나오고, 방어력이 536, 치저가 46, 반모뎀이 43인데 버프 포함입니다. 공상세가 24 나오고, 상저가 70%, 상저 70%, 그리고 MP 회복이 45 나옵니다. 패시 약세 선열 8강 04세공, 고대 바니르 7강 04세공, 그리고 서리뱀 완장 7강. 요거는 클체 때 이제 불꽃매 완장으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공격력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6강의 크바시르 03세공, 8강 후긴 1뎀에 스뎀 9%, 02에 치확 1세공, 8 문인의 공상세 4에 스뎀 8%에 03세공, 7강 명중브로치 명중 1에 치뎀 4 되어 있고, 중요템 보시면은 열사풍 7강에 05세공, 자, 10강 뚝배기인데 귀속 10강 뚝배기 희귀 뚝배기 MP3 세공, 6강 알부 세계수 갑바 MP1에 반모 2, 6강 알부 세계수 장갑 치확 3세공, 4 프레이야 마법 각반 귀속입니다. MP 2세공, 6 레긴 신발 반모 2세공, 2 나무정령 망토에 MP 2세공, 보조무기는 난쟁이 왕과 2강의 마법명중, 그리고 비더프 목걸이 3강에 02세공, 3 비더프 귀걸이 02세공, 스카디 팔찌 2강에 02세공, 3 파프에 03세공, 1 비더프 벨트에 02세공 이렇게 돼 있고, 이속 세트 따로 보유 중이시고, 이 캐릭의 가격은 750만원에 흥정 가능입니다. DORANGS 도랑스 777로 연락 주시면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라일라이 감사합니다. 깔끔하죠?